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아침에 감탄 형님께서 천안통이 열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첫 번째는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 자기 자신의 제품 사용 설명도를 알게 되고, 그리고 생각을 내려놓고 있어도 여전히 뚜렷이 뭔가가 존재하는 것을 만나서 이것이 진짜 나인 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본래 자리는 빛이요 에너지고 전지전능한 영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영이 세상을 보고 듣고 말하게끔 하는구나 해서 우리 혼으로 생각해서 분별 판단하는 이 단계에서 영이 분별하는 단계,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혼이 내려놓고 영의 분별을 받아서 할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전혀 볼 수 없었던 것도 보게 되니 천안이라 하고, 들을 수 없는 것도 듣게 되니 천이라 하고, 상대의 마음도 보게 되니 타심이라 하고, 또 전지전능한 영이 과거, 현재, 미래를 보니 숙명이라 하고, 그리고 그 혼이 내려놓은 상태에서 다 왔다 갔다 한다 해서 신족이라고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전하고 완전해서 더 이상 번뇌를 없애야 되는 이런 것이 아닌 이미 해결되어져 있는 단계, 누진이라 해서 여섯 가지 신통력이 구비되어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되고, 그 중에서 천안을 질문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자신이 이제 성품을 보았다 하는 것을 견성이라 그러고, 그때 자신을 알았다 해서 깨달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러분이 성품을 보고 깨달았다면 일단 혼이 내려놓은 상태에서 했다는 뜻이고, 혼이 내려놓았을 때 전지전능한 영의 느낌을 받아서 하는 것은 다 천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덕분스쿨 표현으로 하면 무심이라고 하시면 되고, 무심에서 늘 영의 느낌을 받아서 사실 때는 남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봤다 하여 천안이란 이름을 붙이실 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누구나 다 신통력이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다만 무심에서 그것을 끄집어내어 사용해야 된다는 그 방법을 아느냐 모르느냐, 또 알더라도 많이 사용해서 길이 났느냐 나지 않느냐, 또 그리고 알았다 하더라도 자기의 생각의 크기, 즉 혼의 크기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느낌이 주는 느낌의 뭐 이렇게 크기랄까, 혹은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가 다르게 내려온다, 이런 것을 덕분스쿨 수련하면서 여러분 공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질문은 천안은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거네, 이렇게 먼저 해석하시고, 마음의 눈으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을 내려놔야 된다, 이렇게 하시고, 생각을 내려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지금까지 내가 소통하지 못했던 영혼들 세계도 소통이 될 뿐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핸드폰하고도 소통할 수 있고, 여러분 볼펜하고도 소통할 수 있고, 여러분이 앉아있는 방석과 소통할 수 있고, 여러분이 입고 있는 이 옷도 함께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과 함께 한 마음으로 될 때 소통이 되듯이, 여러분 생각을 내려놓지 않으면 한 마음이 될 수 없으니, 그래서 한결같이 생각을 내려놓고 무심에 있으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무심에 있을 때 가장 좋은 연이 되어준다 하고, 가장 좋은 연이 되어준 그 무심에서 또 영의 영감을 받아서 한 생각을 탁 일으키면 아름다운 조화를 이뤄서 함께 잘 살게 된다고, 함께 잘 사는 것은 오로지 무심으로 가능하다 하고 지극히 계속 안내하고 있습니다. 천안 의외로 쉽죠? 어? 생각을 내려놓고 무심해서 소통하는 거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